아주 오랜만에 기온이 올라서 집 근처라곤 할 순 없지만 한 걸어서 십오 분 정도 위치에 있는 공원에 나왔습니다. 기온이 오른 거지 해가 있지는 않아요. 그냥 바람도 조금 불었는데 그래도 아주 날씨가 좋은 편이었습니다. 여기는 그나마 작게라도 물을 볼 수 있어서, 어, 가끔 날이 좋으면 산책하러 나오는 편이에요. 그리고 나무 구경하는 것도 좋아해서 이렇게 사진도 자주 찍고 있습니다. 영상을 잘 찍고 있다가도 누가 지나가면 혼자 당황해서 카메라를 어디다 둬야 될지 허둥지둥 하는 것 같아요. 왜 그럴까요? 날씨가 애매해서 그런지 꽃도 반은 피고 반은 진 것 같지만 그래도 꽃은 언제나 좋습니다. 물을 좀 오래 보고 싶어서 저기 벤치에 앉아서 좀 쉬다 가기로 했어요. 뭔가 묘한 이 조합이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색조합도 좋았고요. 어느 뷰에서든 비둘기는 빠질 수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물에 집중하려고 노력은 해봤습니다. 근데 또 이때 날벌레가 엄청 달라붙어서 되게 여유로운 척 하면서 앉아 있었지만 뭔가 긴장을 놓지 못하고 상반신은 계속 파닥파닥 벌레 쫓고 있었어요. 그냥 가까이서 움직이는 물결을 구경하기로 했습니다. 저는 이 물 표면 관찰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보고 있으면 빨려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자주 들어서, 어, 물귀신이 이 모습에서 나온 건 아닐까 하고 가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저는 빛에 비춘 물결을 더 좋아하긴 하지만 뭐 이날은 해가 없어서 그냥 잔잔한 일렁이는 그 모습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그래도 좋았습니다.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요.
이건 나무 껍질이 특이해서 또 찍어봤고, 가다가 얘가, 이 벌레가 자꾸 달라붙었는데 되게 좀 생각보다 커서 징그러웠어요. 공원 옆엔 바로 차도라 딱히 볼 건 없고 저기 멀리 보이는 베트남 음식점이 있는데 안 가봐서 항상 가보고 싶다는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. 별점은 좋았던 것 같아요. 가다가 나무 구멍이 엄청 깊어서 신기해서 한번 확대해봤어요. 약간 아니쉬 카푸어 작업 같기도 하네요. 이날 꽃을 좀 많이 찍었네요. 그리고 길 가다 맘에 드는 그냥 랜덤한 이미지들을 마구마구 저장해두는 편입니다. 가끔 쓸 때가 있어요. 여긴 다이빙 용품 샵 같은데 저기 걸린 물고기가 귀여워서 약간 가까이 다가가봤습니다. 들어가진 않았어요. 전 반려동물은 없지만 독일에서는 어떤 용품을 파는지 궁금해져서 들어가 봤고요. 카세 옆에 밥이랑 물을 둔 게 되게 친절하네요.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목줄을 보니까 괜히 희열감이 들고, 전 강아지 음식이 냉동식품이 있는 줄은 몰랐네요. 처음 봐요. 거의 육류 종류였습니다. 전 이 강아지 빵 코너가 제일 귀여웠는데요. 크루아상도 밑에 있고 특히 이 프레첼이 너무 귀여웠어요. 빵은 아닌 것 같은데 가격은 사람 빵의 한 세 배 정도 비싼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는 칫솔 모양 개껌 코너였는데 크기별로 종류별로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어요. 근데 손에서 개껌 냄새가 엄청 진하게 나서 괜히 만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건 햄 코너인데 강아지 햄이겠죠 아마도? 그리고 개, 되게 크게 고양이 캔 코너도 있었고요. 여긴 작게 캣닙 코너. 그리고 전 이 사료 코너도 너무 귀여웠던 게 색도 알록달록하고 종류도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그람을 달아서 가지고 가는 것 같고, 저 이날 매장에 강아지가 없었는데 이 코너를 어떻게 그냥 지나치지? 어, 되게 그 멍멍이들의 반응이 음, 궁금해지던 순간이었습니다.
동물 쿠키 같네요. 이거는 음, 새 장난감이었던 것 같고, 새 모이도 알록달록하니 뭔가 맛있어 보였어요. 이것도 되게 씹으면 고소할 것 같고, 제 벌레는 제일 싫어하지만 음, 단백질도 꼭 챙겨줘야겠죠. 건강을 위해서. 길 가다가 왕 크고 왕 귀여운 멍멍이를 발견해서 주인 몰래 찍었답니다. 그럼 오늘의 일기 끝!